파도보다 시선 강탈. 햇살 아래 자연스럽게 흩날리는 비치 튜닉. 그 속에서 빛나는 건 단순한 몸매가 아닌 분위기입니다. Thalassa Raye 비치 튜닉이 가장 잘 어울릴 연예인 top five, 지금 시작합니다. 오 위, 이성경. 모델 출신다운 실루엣과 여유로운 걸음. 비치 튜닉의 루즈한 실루엣이 이성경의 무드를 더 세련되게 바꿔주죠. 사 위, 전지현. 도회적인 아름다움에 그리스풍의 여신 분위기까지. Thalassa Raye의 모던 보헤미안 감성과 찰떡궁합입니다. 삼 위, 고윤정. 청순한 외모와 건강미를 동시에 갖춘 배우. 하늘하늘한 튜닉에 맨발로 모래 위를 걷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그려집니다. 이 위, 수지. 차분하면서 고급스러운 이미지. 비치웨어마저 기품 있게 소화하는 수지는 브랜드의 정체성과 딱 맞아요. 일 위, 정호연. 자연과 함께 살아있는 듯한 분위기. 지중해의 햇살, 바람, 파도. 그 모든 걸 입은 듯한 정호연의 이미지엔 Thalassa Raye가 가장 잘 어울립니다. 이 튜닉은 옷 그 이상이에요. 입는 사람의 무드가 곧 스타일이 되는 순간입니다.